38쪽 레벨 2의 8번입니다. 자, 그래서 잘 봐봐. fx가 주어져 있고 미분한 애랑 n분의 1, n이 지금 누구야? 보니까 자연수 n이야, 자연수 n. 그러면 2분의 1, 3분의 1 뭐 이런 상수함수하고 만나는 서로 다른 모든 실근의 합을 gn이라 하자 이랬어. 그래서 결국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지금 얘가 뭡니까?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니까 g1, g2 해서 어디까지 합을 구해라?
10.
G10까지 합을 구해라 이랬어. 그래서 일단 한 개 n 자리에다가 1, 2, 3 넣어보고 이제 규칙을 찾으면 되겠죠.
1.
일단은 미분을 먼저 합시다. 왜냐하면 f prime x가 n분의 1이랑 만난다 뭐 이랬기 때문에. 자, 근데 이제 얘 미분하기가 조금 귀찮은 애니까 얘가 누굽니까 얘들아? 2 sin x 코사인 x가 누구야 우리 승훈이? 2 sin x 코사인 x가?
사인 x.
그렇지, sin 2x니까 내가 얘를 구해야 되니까 2분의 1이라고 하면 되겠죠? 네, 그래서 fx는 누구야, 윤서야? 자, 얘야. 자, 그래서 미분하자. 자, 미분해 봅시다.
코사인 x.
2분의, 바로, 역시 코사인 2x에 2가 나오니깐요.
자!
역시 우리 윤서가 돌아오니까 빨리 되네, 계산이. 자, 여기 됐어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지금 이제 n분의 1이기 때문에 첫 번째 n이 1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아, 하기 전에 우리 코사인 그래프를 한 개 먼저 그리고 시작할게, 얘들아. 지금 주기가 지금 코사인 2x거든, 2x. 자, y는 코사인 2x, 코사인 x는 주기가 2파이잖아. 코사인 2x 뭐예요? 파이죠, 파이.
8.
근데 지금 범위가 어디서 어디까지야? 0부터 2파이까지니까 쌤 몇 개 그려야 됩니까, 지금?
두 개.
두 개를 그려볼게요. 두 개를.
남자 두 개.
두 개를 딱 그리고 우리 시작하자. 지금 한 칸이 쌤이 9분의 파이라고 생각할게. 그런 다음에 지금 다시 또 쌤 잘 못 그리기 때문에 또 절반을 좀 잘라야 됩니다.
그려드릴까요?
아, 아니요. 최대한 잘 그려볼게요.
아이씨.
자, 이렇게 아예 탭을 이렇게 세우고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2파이 괜찮아요? 자, 파이 이렇게 되겠죠. 아까가 좀 더 잘 그렸는데 지워져가지고. 자, 아무튼 자, 그래서 첫 번째 n이 1이다. 자, 그러면 f prime x가 누구야? 코사인 2x가 언제 1이 됩니까? 보면 되죠? 자, 언제 1이 됩니까? 1이 언제 됩니까? 1. 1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근데 2파이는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네, 그래서 근이 누가 누가 있습니까? 지금 0하고 파이입니다. 그때 서로 다른 모든 실근의 합을 gn이라 하자 이랬어요. 그럼 지금 1을 집어넣었기 때문에 g1은 0 더하기 파이니까 얼마야? 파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 됐죠? 자, 그럼 두 번째 이번에는 n에 2를 넣어봅시다. 그럼 코사인 2x랑 여기 2 넣어봐 얘들아. 그러면 누구랑 만나야 돼?
2분의 2.
그렇지, 2분의 1이랑 만나면 돼. 자, 그럼 2분의 1 꺼보자. 2분의 1을, 그렇지, 2분의 1이 여기 있습니다.
4파이.
2분의 1이. 그런데 어쨌든 결국 우리가 이 근을 구할 필요는 없잖아. 뭘 찾으라는데?
합을 찾으래, 합. 그러니까 이게 이제 좀 더 문제가 쉬워지는 거지. 구할 필요는 없어.
4번 평반.
그럼 여기를 쌤이 뭐? 알파, 여기를 베타, 여기를 감마, 델타라 하자. 그럼 어차피 합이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
너감마.
자, 요 딱 가운데 중점. 이 중점이 누굽니까, 얘들아? 파이하고 0하고 사이니까 여기 가운데가 누구야? 2분의 파이죠.
2분의 파이 곱하기
네, 그래서 두 근의 합은 일단 얼마다?
파이.
파이다 라는 걸 하나 찾았고, 그 다음에 여기 딱 감마하고 델타 사이에 누가 있나요? 감마하고 델타 사이에 파이와 2파이의 가운데니까 2분의 3파이가 있겠죠?
예.
그러니까 결국 감마하고 델타를 더하면 3파이가 돼. 그러면 G에 2를 집어넣었을 때 모든 근, 요 4개의 합은 얼마다? 4개의 합은 4파이다 할 수 있겠어?
예.
여기까지 따라오겠어? 네, 그래서 G2는 4파이야. 근데 얘들아, 그 다음에 G3을 구하려고 해보니까 3을 집어넣으면 결국은 누구랑 또 만나야 됩니까? 여기가 또 누굽니까?
No 바.
좀 점점 지저분해지지만 3분의 1하고 또 교점이거든? 맞지? 그 다음 또 4분의 1하고 교점이야. 그 다음 5분의 1하고 교점이야. 계속 계속 결국은 이 근들은 결국 여기서 다 생기잖아.
예.
그럼 네 근의 합은 결국 다 얼마겠어요?
48!
그렇죠. 똑같겠죠. 네, 그래서 그걸 눈치챘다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모든 근의 합이 4파이니까 4파이가 몇 개 있어?
9. 9개.
그렇지. 4파이가 9개 있습니다. 그리고 G1일 때 아까 얼마였나요?
파이.
파이. 네, 그래서 정답은 37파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예.
여기까지 이해됩니까?